티비조선 뽕숭아학당 구월 이십삼일 남녀공학 가을소풍 클래스 최고 일 분 시청률은 임영웅이 차지했습니다. 지난 이십삼일 방송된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이십 회는 예능고수 여자아이돌 선배들과 가을 소풍을 떠나 무더웠던 여름을 날려보내고 예능감 충만한 가을맞이에 나섰습니다. 소유가 임영웅을 선택한 상황에서 유아가 또 짝꿍으로 임영웅을 선택했을 때, 그리고 소유와 유아 사이에서 결국 임영웅이 소유를 짝꿍으로 선택할 때 시청률이 십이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. 이날 영탁은 짝꿍으로 유빈, 이찬원은 유아, 장민호는 홍현희를 짝꿍으로 하여 도시락 먹방과 짝꿍 풀피리 음악 퀴즈를 하면서 흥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. 또 트롯맨 에프포와 여자 선배들은 폐건물에 숨겨진 뽕숭아학당의 보물, 마이크를 찾아 나서는 뽕물찾기 담력훈련을 맞이했습니다. 꼴등팀이 된 임영웅과 소유는 귀신들에게 둘러싸인 채 그 남자 그 여자를 열창하는 폐건물 콘서트로 이색적인 가을 소풍의 끝을 맺었습니다.
반응이 센 뉴스 씨비씨.